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 운영자입니다. 아, 사시는 데는 날씨가 어떤지, 오늘 저는 강원도 이제 원주에 살고 있는데, 어, 날씨가 좋아서, 어, 좀 바깥에 좀 일 끝나고 좀 걸어봤습니다. 산책을 했는데, 어, 흥업 쪽에 다녀왔는데, 어, 날씨가 참 좋더라고요. 이제 백이십구 회가 이제 여덟 명이 필기시험에 이제 합격을 하였습니다. 어, 이 년 만에 에, 다수가 합격을 하였죠, 필기에. 어, 그런데 이제, 이제 시험이 끝나게 되면 이제 저한테 전화 오는 사람들도 있고 메시지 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뭐, 자기가 이제 시험 본 것에 대해서, 아, 점수가 안 나왔어요. 이렇게 자기가 개가를 해보다, 하다 보니까, 복귀하다 보니까, 어, 어떻게 하면 좋죠? 이렇게 토로를 하려고 전화 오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아, 어떤 공부 자료가 좀 모자른 것 같아요. 이런 사람도 있고, 음, 또 어떤 분들은, 아, 좀 예상외로 선전을 해서, 어, 어, 뭐, 저의 자료가 도움이 됐습니다 하고 감사의 전화 온 사람들이 있고, 여러, 여러 형편들이 있죠. 어, 근데 오늘 전화를 저한테 온 사람인데 신원은 밝힐 수가 없고요. 한 사람이 전화 왔어요. 근데, 에, 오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사람도 제 책을 이제 사본 분인데, 차별화 답안집 스물, 어, 두 권일 때 사본 사람인데, 음, 전화가 왔어요. 오십이 점 받았습니다. 그래서 몇 번 응시했나요? 그랬더니 두 번째 응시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산림기술사 시험 그렇게 어려운데 응시 두 번 만에 오십이 점대, 오십 점대 올라갔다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육십 점이 합격인데 오십이 점까지 이 사람은 오십 점대에 턱걸이를 한 것이죠. 부단한 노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아, 또 머리도 총명할 것이라는 그런, 어, 짐작은 해봅니다만, 그래도, 어, 응시 두 번 만에 오십 점대에 올라갔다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결과입니다. 음, 저한테 이제, 예, 이름은 얘기할 수 없는 사람인데 저한테 이제, 예, 후배뻘 되는 사람이고요. 젊은 사람입니다. 아, 근데 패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니까 역시 총기가 있어서 그런지, 예, 점수가 잘 나왔네요. 한참 제 통화를 했는데, 어, 제가 만든 교재, 어, 이 사람은 이제 이십사 권이 아니고 이십이 권일 땐가 차별화 답안집 이십이 권 완성됐을 때 제, 에, 차별화 답안집을, 어, 구해보신 분인데, 아, 거기서, 어, 많은 도움이 됐고 시험문도 많이, 시험 문제도 거기서 많이 나왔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전화가 왔네요. 아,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산림청의 산림교육원에 이제 육 급 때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임업주사 때.
그때 이제 뭐 곡성군청, 뭐 부산 거제군청 뭐 이런 데서 공무원들, 또 홍천관리소, 뭐 무주관리소, 뭐 정읍관리소, 이런 영덕관리소, 양산관리소 직원들이 많이 이제 셔, 이제 교육받으러 남양주 진접이라는데 오죠. 그러면 그 친구들하고 이제 저녁에 시간 나면 이제 소주도 먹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산림기사 공부 얘기도 하고 산림기술사 공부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근데 요새 젊으신 분들은, 어, 우리 때하고 역시 생각이 틀리다는 것을 제가, 어, 산림교육원에 있을 때, 에, 느꼈습니다. 그때 제가 사십 대 에, 중후반 됐을 때인데 이제 이십, 삼십 대 교육생들이 많이 와서 이제 소주 마시면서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요즘 제가 산림기술사 유튜브를 이렇게 운영하면서 공부 모임 유튜브 운영하면서도 그렇습니다. 아, 심지어는 육십사 세 되신 분도 저한테 연락이 오고 오십팔 세 되신 분도 저한테 연락이 오고요. 또 심지어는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산림기사를 합격하기 전에 미리 기술사 공부한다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고, 산림기사 따랐는데 아, 사 년이 도과하지도 않았는데 자격이 안 되지만 미리미리 산림기술사 공부도 한다는 아주 이런 역진적인 젊은이들도 많습니다. 아, 제가 그런 역동적인 사, 사고방식을 배우는 것도 많습니다. 젊은, 젊은 사람들한테. 오늘 저한테 전화 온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나이가 젊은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응시 이 회 만에 오십이 점까지 올라갔습니다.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유튜브에서, 어, 주절주절 왜 떠드냐면요, 제 자랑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산림교육원 했을 때, 에, 교육원장님하고 이제 그런 얘기 했어요. 교육원이라는 데는 어, 교육생들이 배우는 기쁨, 하나의 커치, 캐치프레이즈죠. 어, 배우는 기쁨, 그리고 교수들은 와서 가르치는 보람이 있어야 된다. 배우는 기쁨, 학생들은 배우는 기쁨, 교수들은 가르치는 보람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원장님과 같이 저녁에 소주 마시면서. 어, 이렇게, 에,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구 회 시험 끝나고 응시 두 번 만에 오십이 점 받아, 오십이 점 받, 어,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한테 교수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또 나머지 자료 좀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니까 저는 굉-, 상당히 가르치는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한 것을 또 올려봅니다. 여러분, 공부는 꾸준히 하시고요. 그리고 많은 자료, 방대한 자료 가지고 아주 요령껏 하셔야지 지름길로 갑니다. 어, 시험을 갖다가 칠 회, 팔 회, 십 회 넘어가게 되면 지쳐서, 어, 공부하는데 문제가 생기고 가족들도 짜증이 나죠. 놀러도 못 가고 공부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은 다 요령입니다. 자기가 비는 시간에 어떻게 하면 시간을 배워서 루틴대로 공부를 할 수 있는가를 계속 연구를 해서 하루에 한 시간도 좋고 하루에 네 시간도 좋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여덟 시간, 열두 시간도 좋고 자기만의 공무원들은 공무원대로, 조합원이라든가 이엔지 기술사 사무실에 근무하시는 분은 근무하는 분대로, 또 비전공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또 기-, 기술사 자격증 따겠다고 공부하신 분들은 나름대로 또 시간이 많을 테니까는 계획적으로 루틴, 루틴대로 공부를 하시게 되면 합격권에 오는 것입니다. 저한테 한 명 붙이고 두 명 붙어서 또 자꾸 떨어져요. 저도 공부 좀 했는데 이런 사람들 이번에 여덟 명 중에서, 어, 붙은 걸 알고 있습니다.
아, 전 수험, 어, 합격자 명단에 수험 번호를 보면은 어느 지역이라는 것을 저는 아는데요. 음, 아마도 어, 강원 지역 한라대학교에서 이번에 응시하신 분 중에 합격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아는 사람인데 이름은 얘기를 할 수가 없지요. 그분도 꾸준히 하신 분입니다. 하여간 여러분, 아, 이제 응시 이 회 만에 오십이 점대에 올라간, 어, 그 젊은 사람의 오늘 전화를 받고 기쁘고 보람도 있고 그래서, 어, 한번 유튜브 올려봅니다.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guwolsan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